먼저.
어, 그쵸. 저희 한국은 처음인지, 처음이지 한지 딱 일 년 된 것 같아요. 제가 시작했을 때 작년 유월이었는데 저한테 뭐 물론 프로그램이 인기 있어서 그것도 당연히 좋고 저한테 어떤 의미가 가지고 있냐면 일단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아마 외국인이다 보니까 다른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뭘 느끼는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고 그리고 제가 한국에 산 지 거의 십일 년 됐는데 그래도 다른 외국인의 시선 통해서 한국의 또 새로운 매력이나 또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저는 원래 약간 관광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. 아무래도 이탈리아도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많았는데 항상 어, 한국, 한국이? 한국 정부, 정부나 뭐 한국 관광기관들이 홍보하는 것을 보고 항상 안타깝다고 생각했었어요. 왜냐면 저도 외국인이다 보니까 한국 국내 여행 진짜 많이 했어요. 일 때문에도 그랬고 뭐 이렇게 놀러 가기도 했고 아름다운 거, 아름다운 데 너무 많은데 한국 국민들도 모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그것 때문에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원래 약간 어, 이렇게 한국을 홍보할 때 중국이나 일본 위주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사실은 아, 뭐 방송 보시면서 봤, 봤었, 보셨을 텐데 유럽 사람들은 잘 몰라요, 한국에 대해서. 뭐 한류 한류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탈리아에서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, 솔직히. 딱 옆면들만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서 아 나중에 정말 이탈리아, 스페인, 뭐 독일, 유럽 쪽이나 뭐 미국 다른 데서도 한국이라는 나라 홍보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예, 이, 이, 이 방송이 정말 너무 어, 큰 의미 가지고 있죠, 저한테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최근에 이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때문에, 처음이지 때문에 에, 이탈리아 어, 여행 전문 잡지 쪽에서도 연락이 왔어요. 한국 조, 소개해달라고. 그러니까 저는 이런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영광이죠.